네, 이번 수업은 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묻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숫자를 먼저 배워볼 건데 여기에 우선 1부터 10까지의 표현이 지금 나와 있어요. 숫자 발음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는 이 발음이고 1성입니다. 2, 2. 그 다음에 숫자 2는 우리 많이 들어보죠. 1, 2, 3, 4까지 사실 기본적으로 다 아시죠? R인데 사성이에요. 내리 찍는 그런 발음이죠. R, R, E, R. 그 다음에 三, 三인데 일성입니다. 三, 三. 그 다음에 4, 4는 四, 四. 자, 그럼 1부터 4까지 하면 2, 2, 3, 4. 그쵸? 성조가 1성, 4성, 1성, 4성이죠. 2, 2, 3, 4. 네, 외우기 쉽죠? 그 다음에 숫자 5는 5, 3성입니다. 5라는 발음. 그 다음 6은 리우가 아니고 리어우가 중간에 오가 생략이 돼 있어요. 리오, 리오. 그래서 6입니다. 그 다음 7, 치. 이렇게 뭐 화났을 때 치 하듯이 치인데 일성입니다. 치, 치. 그 다음에 숫자 8은 빠, 빠. 그 다음 숫자 9. 여기도 5가 발음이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오, 지오, 9죠. 그 다음 마지막 H는 혀를 살짝 굴리는 발음 시, 이성 시. 1부터 5까지 한번 발음 연습해 볼게요. 2, 2, 3, 4, 5. 그 다음 6부터 10까지 6, 7, 8, 9, 10. 네, 1부터 10까지 한번 쭉 해볼게요. 2, 2, 3, 4, 5, 6, 7, 8, 9, 10. 네, 1부터 10까지 숫자 표현했는데 이번에는 손가락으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숫자. 지금 여기 손가락 표시가 보이는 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되는데 1부터 5까지는 우리 손 하듯이 그대로예요. 자, 1, 2, 2입니다. 2, 그 다음 2는 R, 2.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게 2라고 하면 뭔가 우리 말로 숫자를 할 때 1, 2 라고 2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돈 계산하실 때 헷갈리시면 안 돼요. 돈을 더 많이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2, 2. 숫자 3, 3, 숫자 4, 4. 그 다음에 5는 5. 네, 여기까지는 다 우리나라에서 같은 표현이죠. 그 다음에 6. 6은 엄지와 새끼손가락만 펴고 나머지 세 개를 이렇게, 네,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게 6이라는 표현이에요. 6. 6. 6, 6. 그 다음에 숫자 7은 엄지와 검지와 이렇게 셋째 살짝 해서 이렇게 주먹을 살짝 쥐는데 엄지, 검지 이렇게 살짝 오므려주면 7. 뭔가 숫자 7처럼 비슷하게 생겼죠? 7, 7. 그다음에 숫자 8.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펴서 보통 사진 찍을 때 이렇게 많이 하죠. 이 표현. 8, 8, 8. 그 다음에 9는 숫자 9처럼 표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구부려서 해주시면 돼요. 9, 9, 9. 그 다음에 10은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우리 한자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나타내 준 거예요. 10, 10. 근데 또 다른 표현으로는 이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하는 게 좀 불편하다. 그럼 한 손가락으로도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을 살짝 꽈서 10, 10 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또 조금 더 손가락을 또 다르게 하는 표현으로는 주먹을 쥐고 뭔가 10의 동그라미 뒤에 부분에 동그라미 같죠? 10, 10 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손가락으로 한번 숫자 표현을 해볼 테니까 숫자 몇인지 중국어로 대답해보세요. 몇일까요? 그죠? 숫자 6, 6이었어요. 숫자 8, 8. 그 다음에 숫자 9처럼 생긴 거는 그죠? 9죠? 9, 9. 그러면 우리가 10까지는 숫자를 다 배웠는데 이 10까지 10가지 표현만 알아도 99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 1, 2, 3, 4, 5, 6, 7, 8, 9, 10까지 했죠? 그 다음 11은 어떻게 하면 되죠? 11. 그러면 그냥 11 우리말 그대로 하시면 돼요. 11라고 하시면 돼요. 굳이 21라고 안 하고 11라고 하면 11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12는 어떻게 할까요? 12, 13은 13, 14, 15, 16, 17, 18, 19, 그 다음 20은 2 다음에 10이 오면 되겠죠. 20, 20, 22, 21, 22, 23 이렇게 해서 또 쭉 가면 24, 25, 26, 27, 28, 29, 30 어떻게 되죠? 30, 40, 40, 50, 50, 60, 60, 70, 80, 90 까지 하면 90까지 우리 한 거예요? 그럼 99는 99, 그죠? 99까지 해서 99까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중국어로 한번 불러볼게요. 어떤 숫자인지 맞춰보세요. 72, 72. 손가락으로 하면 7, 7 어디 갔어요? 7, 7 이게 10이라고 했죠? 10, 2, 그렇죠? 2, 72였습니다. 그러면 이 숫자 표현 배운 걸로 다른 문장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이번에 나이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나이를 묻는 그런 여러 가지 표현, 의문사를 한번 먼저 배울게요. 숫자를 물어볼 때 几, 几, 몇 이란 뜻이에요. 几. 그 다음에 나이는 岁, 사성, 岁, 岁, 几岁 하면 몇 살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얼마인지 나이를 물어볼 때는 几岁도 가능하고 또 얼마나 컸니? 많이 컸니? 이런 뜻으로 多大, 일성 사성, 多大, 多大 라는 표현도 있고요. 우리가 아이들이나 그냥 동년배만 물어보는 게 아니고 연세 드신 분께도 나이를 물어볼 때 우리도 연세라는 표현 쓰죠. 그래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할 때 연세는 年 이성 사성, 年纪, 年纪 이성 사성. 그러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라는 일반적인 표현은 한번 해볼게요. 你多大?你多大?你多大? 뭐 뒤에 了를 붙이기도 해요. 你多大了?你多大了? 네, 你多大 같은 표현이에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방금 배운 내용이 几岁가 있었어요. 몇 살? 너 몇 살? 정말 간단하게 물어보는 거. 이때는 10살보다 어린아이에게, 보통 어린아이들에게 묻는 표현이에요. 너 몇 살이니? 이렇게 물어볼 때 你几岁?你几岁呀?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你几岁? 그 다음에 보통 이제 10살보다는 많고 한 성인 정도 되는 분들께 좀 전에 배운 표현 多大,多大 얼마나 컸나요? 你多大 뒤에 了를 붙여서 你多大了 이렇게 가능합니다. 你多大. 그다음 연세가 나보다 나이 드신 분께 나이가 어떻게 돼? 이렇게 물을 순 없겠죠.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라는 표현을 써주면 이렇게 존칭이 됩니다. 네가 아니고 어르신이니까 당신이라는 표현을 높여서 써줄 거예요. 닌 이성입니다. 닌多大, 닌多大. 얼마나 연세가 되세요? 뒤에다가 연세를 붙여줄게요. 年纪,年纪, 您多大年纪? 그러면 이제 지금 연령대별로 묻는 표현이 조금씩 다르죠. 그러면 그 아이가 7살 정도 되는 아이였어요. 그 아이 앞에 너 몇 살? 이라고 물어볼 때 뭐라고 하죠? 你多大?你多大가 아니고 你几岁?你几岁? 라고 하면 되고, 나랑 나이가 비슷하거나 성인이에요. 일반적인 성인일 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你多大?你多大? 근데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특히 여기서는 지금 어르신 복지센터죠. 나이 드신 분들이 많죠, 저보다. 그럼 저는 무조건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您多大年纪?您多大年纪? 라고 연세를 꼭 붙일 거예요. 그러면 대답하는 표현 한번 같이 해볼게요. 나이를 물어봤으니까 우리 숫자를 배운 사람으로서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你几岁? 너 몇 살이니? 10세 미만인 아이들한테 하는 표현이라 그랬죠? 你几岁?我8岁. 몇 살이죠? 그죠? 8살이죠. 전 8살이에요. 我8岁. 그리고 나랑 비슷한 나이거나 좀 이제 성인들 보통 你多大?你多大?我25岁. 그죠? 10살보다는 많고, 내가 물어봤어요. 내가 한 40, 50, 30 이 정도 사람인데, 혹은 20대 같은 사람인데 물어봤어요. 你多大? 그랬더니 我25岁. 그러면 몇 살이죠? 그죠? 25살.
您多大年纪?您多大年纪? 그러면 연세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쵸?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는 我63岁. 나는 63세야. 我63岁. 자, 그러면 이번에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가족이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이렇게 손자. 그러면 우리 할아버지께 연세를 한번 할아버지께 연세를 여쭤볼 거예요. 제가 할아버지보다 나이가 이제 적은 입장이라고 해서 이제 여쭤보는 거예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您多大年纪? 그랬더니 나는 73세야. 대답할 수 있으셔야 되겠죠? 我73岁.我73岁. 그리고 이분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他多大年纪?他多大年纪? 그녀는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그녀는 69세야. 她69岁.她69岁. 얘는 몇 살이죠? 어린아이한테 나이 묻는 표현. 你几岁? 너는 몇 살이니? 你几岁?我8岁. 난 8살이야. 我8岁 라고 대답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나이가 비슷해요. 뭐라고 물어본다고 했죠? 그리고 성인이에요. 你多大?你多大了? 그랬더니 난 31세야. 我31岁. 그럼 너는 나이가 몇이야? 你多大了? 똑같이 물어볼 수 있지만 간단하게 줄여서 你呢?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你呢? 너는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 你多大年纪了? 그걸 줄여서 你呢?我32岁. 나는 32살이야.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이제 나이 묻고 대답하는 표현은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